예, 안녕하십니까. 예, 토파보기의 장장희라고 합니다. 예, 요즘 참 주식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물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보통 금융이라고 하는 거는 좀 신기한 곳입니다. 항상 위기가 있으면 기회가 있는 곳이 생기게 되죠. 최근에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갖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금융인으로서 굉장히 뭐 어떻게 보면 좋은 현상 중에 하나라고 판단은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사실 주식에 대해서 많이 모르시고 조금 위험하게 접근하신 분들도 사실 많습니다. 이런 부분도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갖다 보니 주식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는 기회를 갖고자 이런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고요. 주식은 앞에 있는 그 제목처럼 순삭 훑어보는 주식 투자 A to Z라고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주식시장, 주식 공부를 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상당히 많은 공부를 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기도 어려운 것이지만 전반적인 사항을 모르고 주식시장을 접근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많은 분량을 조금 압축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주식 투자에 관련해서 총 10개 단원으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전체적으로는 주식 투자에 대한 전체적인 틀을 이해하시는 과정을 전반부에 말씀을 드릴 거고, 전체적으로 주식을 이해하시려면 앞에 회사와 주식이 무엇인가에 대한 우리 가장 기초적인, 그러니까 주식에 대한 세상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과 그 뒤로 가면 주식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고 파는 것에 관련된 어떤 기술들, 노하우 이런 것들을 같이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주식을 투자하시게 되면 굉장히 소중한 자금이 투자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자금을 어떻게 운용해야 되는지 이 세 가지 프레임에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단원에는 일단 자, 왜 주식 투자에 주목하는가 라는 주제로 접근을 시작해 보았습니다. 전체 다섯 가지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투자 시장에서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돈을 우리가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 버는 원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는 투자 상품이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투자 상품을 한번 둘러볼 겁니다. 그리고 왜 주식 투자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지, 지금 현재 관심 있는 주식 투자에 주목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다양한 주식 투자에도 다양한 기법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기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저희가 주목하는 바는 quant입니다. 토파보기라고 하는 저희 회사도 그렇지만 최근에 주식시장은 quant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직장인분들이 요즘 또 관심을 가지시는데, 직장 생활과 병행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어떻게 보면 투자, 그러한 이슈가 quant에 있습니다. 그래서 quant에 관련된 소개를 간단히 드릴까 싶습니다.
자, 먼저 투자 시장에서 돈 버는 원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우리가 투자 시장 하면 굉장히 어렵게 접근들 하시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죠. 자, 투자 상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투자 상품이 있으면 투자 상품에 대한 원리는 간단합니다. 자, 싸게 사서, 저평가라는 게 싸다는 거죠. 예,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는 겁니다. 예, 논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런데 싸다고 하는 이 관점이, 자, 현재 싸게 사서 팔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식이 어려운 것은 뭐냐 하면 지금은 싼데 나중에 가서 비싸져야 되는 거를 판단하는 게 이게 어렵습니다. 자, 보통 현재 시점에서 싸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단순하고 직관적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기계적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장 옆에 있는 가격을 비교해서 싸다 비싸다를 확인할 수가 있죠. 단 미래는 사실 한 치 앞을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래는 복잡하고 예측을 해야 되는 이슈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자, 짧게는 지금 당장 싼 거는 굉장히 짧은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길게 보면 굉장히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장기에서 나옵니다. 자, 요것을 간략하게 좀 더 쉽게 설명을 잠깐 드려보겠습니다. 사례를 분석해 보죠. 자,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삽니다. 자, 물건이 시장에 있습니다. 그런데 C마켓에는 1,000원에 파는데 A마켓에서는 2,000원에 팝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지금 당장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하겠죠. 자, 1,000원짜리 사서 A마켓에 납품하면 됩니다. 그러면 1,000원이 나옵니다. 자, 수익은 이렇게 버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뭐 단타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짧게 들어가서 짧게 먹는 그러한 트레이딩을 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이 트레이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꽤 많으시죠. 그런데 지금 현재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선 1,000원에 팔리는데 자, 나중에는 비싸지는 겁니다. 자, 이런 케이스가 있죠. 우리가 선수, 우리 축구 선수를 보죠. 축구 선수를 영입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B군에 있어요. 유명해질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 선수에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나중에 고평가, 정말 훌륭한 선수가 되면 굉장히 훌륭한 투자가 되겠죠. 근데 이 선수에 대해서 이것을 보려면 이 선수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분석해야겠죠. 이 사람의 성향, 잠재력, 기질, 굉장히 많은 걸 분석해야 됩니다. 따라서 하지만 여기서는 단순하게, 자, 이걸 보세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걸 금방 사서 팔겠죠. 이러면 더 이상 투자 기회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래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예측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예측하겠죠. 하지만 내가 예측한 바가 맞게 되면 굉장히 큰 수익을 벌 수 있다. 이러한 시장이 주식시장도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투자 상품이라고 하는 게 과연 주식만 있을까요? 예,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는 돈은 굉장히 돈 벌 수 있는 많은 구멍으로 흘러다닙니다. 돈은 돌고 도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아는 투자 상품은 단순하게 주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최근에 뭐 굉장히 부동산 광풍이었죠. 예, 거기에는 아파트도 있고 상가도 있고 관련된 리츠라고 하는 상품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동산 시장도 있고, 근데 우리가 지금 주목하는 주식에는 자, 개별 주식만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자, 펀드도 많이 가입들 해보셨죠. 예, 펀드도 있고, 네, 국내 해외 관련된 해외 주식도 투자할 수 있는 이러한 영역이 있습니다. 반면에 요즘 뭐 주식 투자 굉장히 이제 싸졌기 때문에 많이들 관심이 있으시지만 최근에는 이 상품에서도 굉장히 좋은 수익들이 났었습니다. 작년, 재작년만 해도 원유 이런 것들에 투자해서 돈 버셨다는 분들도 들어보셨을 거고, 금 이런 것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투자 상품 시장입니다. 더불어서 달러 투자나 이런 외환에도 투자할 수 있고요. 이런 상품 시장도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채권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게 아마 우린 투자라고 생각 안 하지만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 겁니다. 예적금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것도 채권에 대한 투자 상품일 수 있고요. 그 밖에 다양한 국공채, 회사채 등 채권에 투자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주식일까요? 우리는 왜 주식에 지금 많은 관심을 보일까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왜 주식을 가지고 있을까? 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내 자금 수준입니다. 자, 내 자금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편리하게 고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최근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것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 금리일 겁니다. 은행에 돈 넣어봐야 이제는 1%도 받지 못하는 시대가 왔죠. 이 지금 코로나 사태가 앞으로 장기화되고 경기가 어려워지면 이러한 금리 현상은 앞으로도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내 돈을 불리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 특히 요즘은 이제 직장인들 분들이 많이 주식을 또 관심을 갖는데 내 수준에서, 자, 보시죠. 자, 부동산 좋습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어마어마한 자금 규모를 가져야지 할 수 있는 거죠. 자금 규모가 일단 큽니다. 자, 그리고 편하지도 않아요. 자, 부동산 가려면 굉장히 많은 절차를 거쳐서 가서 뭐 사고 보고 팔고 서류 작성하고 세금 신고하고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익성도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 큰 규모의 자금이긴 하지만.
자, 채권은 어떨까요? 채권? 자, 채권도 안 해보신 분들 많잖아요. 왜 안 해봤을까요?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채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관들이 큰 자금, 수십억씩 돌아가는 자금 쉽지 않습니다. 자, 상품은 어떨까요? 상품? 상품 투자해 보신 분들 많지 않으시죠? 예, 상품은 해외 선물이라고 하는 것으로 할 수 있고요. 뭐 물론 ETF라고 하는 상품도 있지만 모르시고 생소하십니다. 그러한 부분 때문에 편리성은 좀 더 많고, 자, 요건 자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예, 수익성도 예, 많이 기대하기 어려운 케이스가 예, 꽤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주식은 어떤가요? 주식? 자, 지금 당장 주식 증권사 가서 계좌 트시고 당장 사실 수도 있고, 예, 굉장히 편합니다. HTS라고 하는 컴퓨터의 프로그램을 켜놓고 당장 하실 수도 있고, 또 물론 위험도 큰 만큼 하루에도 30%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주식시장이죠. 그리고 자금 규모도 예, 많이 요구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큰 돈을 운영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죠. 하지만 단돈 10만 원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곳, 예, 그곳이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일예로 삼성전자의 수익률은 그러면 얼마나 많이 올랐을까? 예, 강남 아파트보다 낫네라는 뭐 보고서죠. 예, 보고서가 나온 적이 있는데 보게 되면 서울 아파트가 20% 오를 때 삼성전자 주가는 107%를 급등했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장기, 삼성전자가 있었던 시점부터 비교하면 예, 부동산에 비할 바가 아니게 많은 수익이 나기도 했죠. 예, 요즘 개인분들이 삼성전자 많이 사셨다고 해서 예, 예를 한번 삼성전자를 들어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주식을 이제 투자를 하고 싶으시면 주식을 투자하는 방법을 아셔야 하는 거겠죠. 이거 없이 무턱대고 들어가신 분들이 나중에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특히 제가 필드에서 많이 상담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담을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말씀하세요. 제가 이거 왜 사셨어요? 하고 물어보면 친구가 사라고 해서 내 친구들이 다 가지고 있던데, 아니면 내가 어디서 되게 고급 정보를 얻었는데 그게 이거 사면 무조건 대박이래. 이런 식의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주식 투자를 그렇게 하셔서 돈을 벌었다고 하신 분들을 제가 상담을 해본 케이스에는 그렇게 크게 거의 없다시피 했었죠. 많은 분들께서는 거의 반토막 이상 나시는 이런 어려운 상황 겪게 되십니다. 늘 고수익에는 위험이 따른다는 것을 아셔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 투자 기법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자, 투자의 시장에는 과거에는 크게 요 두 가지 시장에 양대 산맥이 있었습니다. 자, 투자라고 하는 방식은 하나만 있는 게 결코 아닙니다. 마치 지금의 과거의 투자는 텐트와 같습니다. 텐트에 기봉 하나를 끼고 하면 굉장히 작은 텐트지만 대부분의 텐트는 기봉이 두 개가 있죠. 자, 이 두 개를 똑바로 세우지 않으면 텐트는 무너집니다. 즉 해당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아실 필요가 있는데, 최근에는 우리가 지금 4차 혁명 시대지 않습니까? 예, IT 파워가 워낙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IT 파워가 지금 집중되고 있는 것이 바로 quant. 그리고 오늘 이 시간을 마련한 부분은 이 quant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두 가지 기법을 아셔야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세 가지 주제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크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이 내용을 잠깐 보시죠. 자, 간단한 분이다. 자, 기본적 분석 방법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은 자, 기술적 분석 방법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으시고, 다음은 quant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 분석 방법은 뭐냐면, 자, 이 회사가 좋아 안 좋아, 펀더멘탈이라고 합니다. 이 회사는 정말 좋은 회사야. 이 회사는 정말 위험한 회사네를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이 기본적 방법은 가장 중요한 게, 자, 저평가 종목을 발굴하는 겁니다. 이 친구는 앞으로 1년 후에는 돈을 많이 벌어 회사인데 지금은 저평가돼 있어. 지금 굉장히 싼 거야. 이런 가격, pricing이라고 합니다. pricing에 주목하는 방법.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집중하는 방법은 바로 이런 방법입니다. 근데 기술적 투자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기술적 투자의 방법은 뭐냐면 주가는 반복하는 거야. 역사는 반복돼. 패턴을 가지고. 그리고 그 안에 바로 수학적, 통계적 기법을 넣어서 주가가 막 변하는 이런 과정이 나중에도 똑같이 될 거야. 나중에도 이렇게 샀으니까 여기서 사면 돈 벌겠네. 여기서 이렇게 빠질 때 똑같이 빠졌으니까 여기서 팔면 내가 손해보지 않겠네. 이런 게 바로 기술적 분석 방법. 그래서 이것은 가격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방식은 재밌습니다. 자, 이 방식과 이 방식을 쓰는데 너무나 종목이 많아. 데이터가 너무 많아. 관리하기가 어렵겠죠. 그 모든 걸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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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파워로 담아서 다 분석을 해냅니다. 더불어서 나중에는 주문까지도 운영까지도 다 기계적으로 할 수 있는 게 quant다. 그런데 이 quant를 하려면 기초 지식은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이 강의의 가장 핵심은 결국 저희가 제시해드리고 싶은 가장 솔루션인 quant와 관련된 이슈를 조금 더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quant는 자, 글로벌 트렌드입니다. 이제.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1초에도 수천 번 주문, 초단타 매매, 메릴린치 제재받나. 예, 최근에 메릴린치 욕 많이 하시죠? 예, 욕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데 이걸 욕할 게 아닌 게, 자, 보십시오. 자, 이러한 매매가 미국 시장에서는 85%입니다. 미국 그 큰 시장의 주식을 85%를 이런 매매를 하는 겁니다. 우리만 지금 모르고 있죠. 예. 자, 글로벌 이런 부분은 이제 알고리즘, quant라는 얘기를 하는데, 예, 한 해에 12.5%씩 성장을 하고 있고 이러한 펀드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예, 돈을 버니까. 예, 시장에서 이미 많은 방식의 실증 검증이 이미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 자, 이제 이거는 생존입니다. 자, quant에 대해서 이제 모르시면 안 돼요. 예, 생존의 문제가 있고, 예, 투자 성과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한편으로는 자, 사람이 제일 위험합니다. 자, 나로부터 내 투자 자금을 지켜줘. quant가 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일단 전체적으로 돈은 어떻게 버느냐에 대한 우리 맛은 한번 봤죠. 자, 그러면 다음 챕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